야, 이 배고픈 자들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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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림아. 예림이 셀카 찍냐고 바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청봉에서 글램핑하면 참 좋을 거예요. 근데 잘못 보내지 마요.
아니. 드려 연락?
드릴 거야. 안 받잖아.
야, 이 부서진다.
화내면 안 돼요. 화내면 안 돼요. 부서진다고. 부서지면 일난다고.
좋은 사이 하자. 하나, 둘, 셋. 좋은 사이.
예, 거기 지금 제일 한가한데.
아니, 짐을 아침에 말고 밤에. 싫어요.
너도 잘 나오지?
생각보다 잘 나오네. 자, 나에게 한마디.
평상시에 할 거 없죠? 여러 장 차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감사합니다.
몰라, 모르는구만.
난 똥 때려. 저기 민족 대이동 봐봐. 어떡해. 희진 언니가 손끝만 해도 와! 걱정만 해도 와! 아니 어제 그거 했거든요. 선수촌에서 가왕 선발전인가? 콘서트 같은 거를 했어요. 희진 언니 나가지도 않았는데 지나갈 때마다 사진을 찍어달라 그래. 와! 걱정만 해도 와!
여기 7번 여기 하나 더.
좋아, 경원아?
아, 행복해요. 날아갈 것 같아요.
언니 나도 팬들이랑 뭐 오랜만이다.
번호만 바꿔왔어. 그러니까 그런 살짝 유치원생 그림이고 네.
동물 막 이렇게 네.
쪽에 하신 거 처음이에요.
어디다가 해요?
편하신 대로 해주세요.
저희 이제 시작하는 뭐 처음이니까요. 잘 하고 오고 또 아프지 않고 아무도 다치지 않고 잘 하고 올 테니까 팬 여러분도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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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인사해줘. 안녕 친구들. 안녕. TV로 볼게요. 네. 화이팅!
맞아. 됐다 됐다.
네, 가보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화이팅!